오빠 먹으러 와. 이건 서비스야. 그거. 응.
뭐 시켰어?
이거 그냥 후라이드랑 달콤 양념. 아마 이거 내 생각엔 이거 서비스랑 이거랑 같은 거일 것 같아.
맞다.
달라.
달라?
그냥 후라이드고 이건 좀 살짝 매콤한 것 같은데?
누르고 있어. 어때? 어때?
초보한테는 어림도 없어?
아니야.
응?
시동을 먼저 걸면 어떡하냐.
알았어.
맞춰야지. 아니, 의자부터 맞춰.
들어보라고? 말해봐.
말.
들려.
음악은?
음악 들려.
근데 말소리는 원래 노이즈 캔슬링 해도 들려. 꺼져 있나?
뭐야, 그러면은 이거 우리가 판단을 못하네, 노이즈 캔슬링.
아니, 근데 그거랑 비슷해, 보스랑.
왜 안 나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진짜 40만 원. 개 뜨거워, 여기. 맛있어 보여. 양도 되게 많은 것 같은데? 별로겠지? 어차피 냉동 딸기를 그거 아니야, 그치?
이거 맛있겠다. 그치? 근데 이거 그거네. 고메. 기본은 한다 이거. 저번에 여기 같은 회사 거 봉투로 먹었었잖아. 제법 싼 거 같긴 한데. 아, 왜 이렇게 빨리 가? <laughs> 넣어야 되는데. 됐다, 12팩?
응.
빼빼로 먹자.
가자.
우리 쇼핑카트 하나마다 딱 요리 안 할 것 같이 생긴 쇼핑카트다, 그지?
드루금 25,000, 26,250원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에 쓴 방식으로 쓴 거야? 나 할머니잖아.
아, 누가 비밀번호 바꿔.
<laughs> 지문으로 바꿔야겠다. 너무 불편하다.
이제 와서? 이게 제대로 맞춰야지. 아까 주차할 때 움직였잖아.
맞췄고. 이거 진짜 패밀리 레스토랑 온 것 같아. 양 엄청 많지 않아? 고기?
뭘 많아. 몇 점 먹으면 없지.
맛이 삼삼하네.
응. 근데 이게 간이 세. 그지?
진짜?
응.
엄청 세. 이거 먹을래.
그거 먹는다고?
그랬죠. 급하게 불러서. 근데 다시 와서 제대로 가져왔어요. 아니요, 옆에 일본 선수 빨간 칼백 있었고 그거 가져오신 거네요. 차 끌어서 가고 있고요. 1시 5분 도착입니다. 충분해요.
부담스럽게 입긴 했다, 허해가지고. 모자 그거 안 쓰길 잘했네. 근데 이제 이거 털 못 입겠지? 봄이니까? 더 잘 찍었다. 투표했다.
앞에 잘 붙였어?
어. 어, 알았어. 이제 됐어. 오빠 그만해.
자, 이렇게 하면은
망한다는 거지? 어, 너무 붙었네? <laughs> 여기 있다. 근데 오빠, 근데 색깔은 무조건 검은색으로 사야 되네?
그러네. 여기 다 세.
산 후기야, 오빠. <laughs> 내가 더 싸게 샀어. 아.
사인해 주시고. 이거 받는 곳 아세요?
몰라요.
기둥 맨 끝에 가시면 빨간 조끼 입으신 분 있어요?
네.
영수증 보여주시면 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맞아, 맞아. 그러면 다시 0으로 되는 거야?
이거를 누르고 있어, 오케이를.
오케이를 눌러?
누르고 있으면은 저기 깜빡거리지?
어.
됐어. 그럼 이제 다 됐어.
와, 리셋된 거야? 리셋. What do you?
내 거 말고.
수고하셨습니다. 어떻게 뜯는 거야?
내가 뜯어줘?
<laughs> 오빠가 뜯어줄래? 희한해. 안 보죠. 안 봐. 뭔가 우당탕탕 언박싱인 것 같은데?
됐다. 생겼다.
눌러. 연결.
오, 연결됐어.